네팔로 떠납니다.
깨끗이 씻어줄게. 축복을 받아들이세요.
갈아입으로 챙겨왔지?
좀 뛰어볼까요?
아, 자꾸 오리사만 죽을라 그래.
파도를 되돌. 전원 사격 개시.
저런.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신과 같은 속도로.
1라운드 패배. 종료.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재장전 중입니다. 잠시만요. 가까이 계시죠? 피어나고 있고요. 들불처럼 타오르세요. 최고의 생명을 창조해요.
앞으로 나오시지.
눈부신 생체막처럼 축복을 받아들이세요.
나이스.
더 아프게
아니.
여기까지다. 우리 같은 의료인들은 붙어 다녀야 한다니까요.
어?
재장전 중이에요.
어?
생명을 창조해요.
패배. 서킷 로얄.
링크처럼 재빠르게.
어, 못 가? <laughs>
제가 구해드릴게요. 좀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죠? 생명을 창조해요. 올려드릴게요. 태워드릴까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
아이고.
죄송하지만 재장전.
에?
안녕히 가세요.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아, 이거는 어떻게 못한다.
빠야나. 바람과 생명을 창조해요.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위로 가볼까요? 경치는 어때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피할 곳을 찾으세요. 나무가 사라졌어요.
저기 여기 있다.
꼭 안아드리죠. 나무 꼭대기 위로 떠오르세요.
아니,
뜨거운
어디 갔어?
주요 특전이
당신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아,
가까이 계시죠.
헤헤.
연기가
아이고.
생명을 창조해요. 눈부신 생체광.
앞으로 나오시지.
저쪽이에요. 나무가 쓰러졌어요. 조심하세요. 식량을 억제할 수는 없어요. 고지대에선 훨씬 많은 게 가능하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후학자군요. 제가 불타고 있어요.
저기 여기 있다.
뭐야. 와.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적을 포착했다. 지원 고마워.
목표를 포착했다.
생명을 창조해요.
기회는 없어. 모두
들불처럼 타오르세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계속 덤벼드네요. 놀라운
1라운드 종료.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
아, 뭐해.
패배. 오아시스의
신과 같은 속도.
아, 아, 어?
이쪽으로 오실래요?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축복받은 기분이면 좋겠네요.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
1라운드 패배. 종료.
제가 구해드릴게요. 신과 같은 속도로. 이쪽으로 오실래요? 한 송이 꽃을 브라보.
저건 죽었다.
신과 같은 속도로.
나이스.
좀 뛰어볼까요? 꼭 안아드리죠.
وريهم قوتك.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
목표를 추적한다. 발굴 개시.
승리.
이상을 제공하지.
종료.
사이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다.
당신 영혼은 저랑 같이 있는 링크처럼 재빠르게.
주는 건
제 희의 숨길.
목표를 추적한다.
눈부신 생체광처럼 얼른
어, 안 돼.
타오르세요.
자, 가보자고.
링크처럼 재빠르게. 좀 뛰어볼까요?
<laughs>
축복을 받아들이세요. 생명을 생명을 창조해요.
가보자고.
여기 저기에요.
목표를 추적한다.
가까이 계시죠?
승리.